김진산 세무사입니다. 사업자께서 세금을 못 내셨다고 이렇게 제때 못 냈는데 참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. 세금을 과연 제때 못 낼 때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알아볼까요? 예, 세금을 제때 못 내면은 일 일당 만분의 삼, 약 십 점 구오 퍼센트인데 대략 한 십일 퍼센트로 보면 되겠죠. 그 상당의 이자가 붙습니다. 우리 금융기관 이자가 그렇게 예금 이자는 뭐 이 점 오 퍼센트, 삼 퍼센트 하는데, 예, 국세를 체납을 하면은 대략 약 십일 퍼센트, 일 일당 만분의 삼 정도, 어, 이자가 아, 붙어서 더 세금을 내야 되는 경우가 생기고요. 또 체납된 국세가 백만 원 이상인 경우 한 달 그 납부를 못한 경우 한 매달 일 점 이 퍼센트의 중가산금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오 년 동안 붙을 수 있으니까 세금은 밀리지 않고 제때제때 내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.